김명중, 양수철, 조백현 십 탑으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한마음 조백현, 한마음 조백현 십 탑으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Good point, Neil.
스카이 안성일, 스카이 안성일 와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Ah, nice. Let's go, Neil. Come on.
김승기, 송기선, 조성호 십칠 탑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Nice. It's
김승기, 송기선, 조성호 십칠 탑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all right, Neil. Yeah, come on.
김태헌, 이병재, 김태헌, 이병재 추첨하시기 바랍니다. 의정부시청 김영남, 그랑프리 오순태, 우편집중국 주형진, 부탁.
Yeah, Neil. Let's go. Nice serve.
주영진, 오순태, 김영남 십사 탑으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아!
십오 조 의정부시청 김영남, 그랑프리 오순태, 운명집중국 주형진 십사 탑. 십육 조 신효섭 탁구 김용식, 송우 원구효, 이태영 탁구 지관섭 십오 탑. 신효섭 탁구 김용식.